자, 지금까지는 어, 음성 생활권의 어떤 그 과거 얘기했고 현재를 얘기했는데요. 과연 이제 타임머신을 타고 한 어, 음성 생활권의 삼십 년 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현재 상태가 계속된다면 앞으로 음성 생활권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어, 먼저 우리 정삼철 박사님. 네.
네. 어, 지금 어, 우리나라 환경이나 산업 환경이나 생활 환경의 변화를 보게 되면 대부분 이제 디지털화 시대로 바뀌어가고 있고, 어, 이재명 정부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에서도 디지털 성장을 주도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 이런 것들 역시 결국 시대적 변화의 트렌드를 읽고, 어, 그에 따른 대응을 적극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어, 그러한 가운데, 어, 우리가 산업 육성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요. 어, 산업 육성 투자 유치 부분도 매우 좋기는 합니다. 좋기는 하지만 요즘에는 대부분 이러한 것들이 공장 자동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에이아이 기반 형태의 공장이 운영이 되다 보니까 사실은 사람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결국 사람이 없어도 되-, 되는 것이냐? 또 그렇진 않거든요. 그만큼 소비 시장도 활성화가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 그렇게 하려면, 어, 결국 음성이 앞으로 중부 내륙 지역의 어떤 그 성장 거점 지역이자 결절 지-, 지점으로서의 기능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 기반들을 갖춰나가는 것. 예를 들면 음성 지역 내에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에 데이터 센터조차도 하나 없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게 되면 그 데이터를 통한 그 디지털 경제 가치는 전혀 누리질 못하는 그런 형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시민들도 그런 사회 환경 변화에 따른 그런 디지털 역량들, 이러한 것들을 적극적으로 갖춰서 시민들의 의식이 깨어 있어야지만이 음성의 미래를 보장을 받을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대 가치와 시민들 또 주민들의 그 디지털 활용 역량, 이러한 것들을 결합해서, 어, 지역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을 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음성의 미래를, 어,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임택수 소장님 네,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어, 예, 앞에 그 질문에서 답해 드렸습니다만은 현 상황이 계속된다면은 우리 미래는 밝지는 않습니다.
어, 우리 이럴 때일수록 우리 지역을 잘 알고 사랑하는 우리 군민들이 공감하는 그 정책이 그 수립되고 논의되고 만들어지고 실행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까 정삼철 박사님 말씀하신 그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한 정책 등은 상당히 그 저희 우리가 좀 공감을 많이 해야 되고 그 계속 지속적으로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아까 제가 데이터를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그 칠월 말 기준으로 해서 음성군 홈페이지에 있는 인구 통계를 제가 그 찾아봤습니다. 어, 우리 그 군 전체 인구가 약 구만 이천칠백오십삼 명입니다. 내국인 기준입니다. 그 중에 노인 인구가 약, 어, 이십육 점 칠 퍼센트인, 어, 이만 사천칠백팔십이 명이고 미래 세대인 유소년 인구, 인구입니다. 그 십오 세 미만인데요. 어, 가 칠천오백구십육 명입니다. 약 팔 점 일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음성생활권의 경우에는, 어, 음성생활권 인구가 이만 천육백팔십구 명입니다. 어, 노인 인구가 삼십육 점 칠 퍼센트인, 어, 칠, 어, 칠천구백오십구 명, 유소년 인구는 오 점 구삼 퍼센트인 천이백팔십칠 명입니다. 엄청나게 그 심각한 상황이고요. 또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한국고용정보원에서 그 지역 소멸 위험 지수라는 걸 발표를 했었습니다. 이건 시군하고 읍면별까지 다 그 발표가 됐었는데요. 우리 음성군의 국외 읍면 전체는 사 등급입니다. 사 등급이 뭐냐 하면은, 어, 위험입니다. 위험하다는 등급이고 오 등급은 고위험 등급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 음성군에서 유일하게 맹동면만 보통인 삼 등급이고 나머지는 다 사 등급 이하입니다. 특히 오 등급이 네 개가 있는데, 어, 소위하고 원남은 영 점 영칠일, 영 점 영칠사로서 이게 상당히 그 엄청난 위기에 처해 있다. 우리 그 우리들이 잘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인구 위기가 현실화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그 어르신이 많은 음성 생활권에 그 활력을 줄 수 있도록 아마 특단의 대책이 좀 강구되고 그 논의되고 추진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최관식 전 의장님, 현장에서 듣는 국민들의 어떤 진짜 목소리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우리는 우리 후손들한테 살기 좋은 음성을 또 자랑스러운 음성을 물려줄 수 있는 책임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이 된다면 현재 인구 일만 육천 명은커녕 일만 명 미만도 되지 않는 경제가 마비되고 음성읍은 황폐화되는 현실이 닥쳐올지도 모릅니다. 이런 환경과 여건 속에서 무너져가는 음성읍을 다시금 도약시킬 수 있는 사람들은 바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고 합쳐주시고 뭉쳐주신다면 이런 난관을 극복하고 다시 한번 음성읍을 재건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획은 음성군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철저하게 세우고 우리 군인이 똘똘 뭉쳐서 협조하신다면 어떠한 난관도 이겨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성 그린 에너지 스마트 농업타운 관련한 질문인데요. 지난해 약 사천팔백억 원을 투자해서 이천삼십일 년까지 음성읍 평곡리 일대의 음성 그린 에너지 스마트 농업타운을 조성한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목표한 기한 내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뭐 문제점은 없는지 우리 임택수 소장님과 정상혁 박사님께 두 분께 여쭤보겠습니다. 먼저 소장님께서 답변해 주십시오.
어, 예, 우리 지난해, 어, 제 기억으로는 아마 지난해 칠월로 기억이 되는데요. 어, 우리 음성군 그, 그 음성읍의 그 평곡리 일대에 국토부에서 투자 선도지구라고 하는 걸 공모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일 년까지 삼십육만 평의 음성군, 동서발전, 농어촌공사, 어, 충북개발공사 등이 사천팔백칠십삼억 원을 투자를 해서 수소연료발전소 사십 메가와트급, 또 스마트팜, 또 역세권 및 배후단지 조성, 어, 도로 등 기반시설을 만드는 음성군의 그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사실 이 사업이 음성군한테는 커다란 그 기회이자, 어, 과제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걸 잘 해나가면은 우리가 낙후되어 가고 있는 음성생활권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겠지만은 어마어마한 그 재정이 투입되고 또 미-, 어, 외부 투자를 유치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대응을 우리가 철저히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그 사회자께서 그 목표 기한이 이천삼십일 년인데, 아, 이, 삼십일 년인데 그때까지 그 완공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현재로서는 안타깝게도 좀 목표 기한 내 완공은 좀 어려울 것 같다는 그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어, 그 사유는 금년 삼월에 그 지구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을 한 용역을 그 주었습니다. 어, 제가 그 어디에 주었는지는 제가 뭐 아직 잘은 모르지만은 통상 이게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업을 본격화하기 위해서는 국토부의 승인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이것도 약 한 수개월에서 최대는 일 년 이상이 좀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그 수소 연리, 연료전지 발전소가 약 한 천팔백억 정도 투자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천, 뭐 그 정부 투자기관의 경우에 오백억 이상이면 케이디아이의 그 타당성, 그 적격성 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이것도 기한이 일 년 내지 이 년 정도가 걸릴 예정으로 있어서, 어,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되고요. 제가 또 상대적으로 상당히 제일 고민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총 사업비가 아까 제가 사천팔백칠십삼억 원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방비가 천사백육십일억입니다. 지방비라 하면은 충청북도하고 음성군이 부담해야 되는 금액입니다. 이것을 음성군하고 충청북도가 어떻게 부담해야 되느냐에 대한 그 아직까지 분담 비율이 정해지지 않아서 상당히 재원 마련 대책도 고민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든 뭐 어려움, 항상 도전이 있으면 응전이 있습니다. 어려움은 있지만 이게 잘 그 추진이 돼서 음성 생활권뿐만 아니라 음성군의 그 발전에 새로운 전기가 되기를, 어, 강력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삼철 박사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저는 그 이 스마트 농업타운 만드는 것도 그렇고, 어, 음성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업들 좀 다른 지역의 사례를 좀 벤치마킹을 좀 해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대표적으로 우리 충북 지역에서 가까이 청주 오창이라고 하는 곳에 국가 거대 기반 시설이라고 하는 방사광 가속기를 약 한 일조 원 가까이 투자를 해서 지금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방사광 가속기가 엄청난 예산을 투자해서 만든다 할지라도, 어, 그것을 지역에서 활용할 수 없고 지역의 기업들이 그러한 것들을 제대로 운용을 할 수 없다면 지역에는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농업, 어, 스마트 농업타운 같은 것들을 음성에, 어, 건립을 하고 할 때 무조건 막연한 기대 속에서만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 주민들 스스로는 스마트를, 스마트 농업타운이기 때문에 그러면 스마트를 그러한 것을 운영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우리 음성 군민들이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반문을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삼십일 년까지 조성을 한다라고 하면 앞으로 몇 년이 있는데 그 몇 년 기간 동안에 실질적으로 여기 앉아 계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도 어, 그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 가지고 농업시설을 그렇게 관리하고 운영할 수 있는 역량을 과연 갖고 있는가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아주 기초적인 부분이라 할지라도 지역에서 우선 그러한 활용 역량을 좀 길러나가는 그런 노력들이 우선 기본 전제가 돼야 된다고 판단이 들고요. 어, 두 번째로는, 어, 이러한 시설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투자하는 대기업에게만 부가가치가 창출되고 그것이 지역에 낙전 효과를 가져오지 못하면 음성은 땅만 내주는 꼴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러한 농업타운이 음성에 들어왔을 때 지역에는 어떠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창출을 해나갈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사전에 강구를 하고 고민을 해서, 어, 그러한 것들을 철저하게 접목시켜 나가려고 하는, 어, 그러한 노력들이 기본적으로, 어, 전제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또한 이러한 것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어, 현 세대뿐만이 아니라 미래 세대에도 지속 가능한, 어, 그러한 농업 성장, 부가가치 창출의 그런, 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어, 그러한 부분들을 좀 더 지금 현재부터 시작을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